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세계에서 이제 항공기 만드는 회사 그 두 개밖에 없죠. 뭐 그 아시는 거는. 그래서 보잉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그러는데요. 어, 보잉은 뭐 어, 민간 항공기도 하고 전투기도 하는 이런 유명한 회사이죠. 그 일단은 그 사업 구조부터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 보잉이 크게 네 가지 사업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먼저 상업용 항공기를 주로 제작하고 있는 bca, 그다음 전투기나 방산용 제품 생산하는 bds, 판매 제품이, 판매 제품을 유지하거나 이제 보수하는 글로벌 서비스, 캐피탈 이렇게 있는데요. 사실 캐피탈 사업부는 뭐 매출 비중이 한 자릿수 초반이라서 그냥 거의 없는 사업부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그 항공기 사업부의 주, 주된 현황은 지금 어떻습니까?
네, 원래는 항공기를 제작하는 비씨에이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는데요. 십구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렇게 두 차례의 보잉 항공기 칠삼칠 맥스가 오 개월 간격으로 추락 사고를 겪으면서, 그리고 게다가 이제 이, 이십 년에 바로 코로나 직격탄까지 맞아, 맞아서 매출이 많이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견조한 실적을 창출하고 있던 이 캐시카우 사업부인 비디에스의 매출 비중이 자연스레 높아진 현상이 생겼고, 그러다 보니까 이십 년 기준으로 하면은 비디에스가 한 사십오 퍼센트의 매출 비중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 뭐 이 기업은 코로나 피해주기도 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뭐 여행을 못 다니니까 그 항공기 수요도 당연히 줄었을 테고, 그리고 이제 다른 이제 항공사들이 항공기 일부 매각하기도 했다고 알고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운영이 어려워진 항공사들 대부분이 이 현금을 확보하고자 코로나 시기에 비행기를 매각하고 리스 형태로 전환을 하는 그런 전략을 많이 썼어요. 예를 들면 뭐 사우스웨스트 항공 같은 경우는 이십 대를 매각하고 리스 형태로 전환해서 현금을 팔억 달러 정도 확보를 했고, 유나이티드 항공도 이제 스물두 대를 매각하고 리스로 전환하고 뭐 이런 게 약간 트렌드였었는데요. 근데 요즘 항공 수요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시면 이천십구 년 수치를 거의 따라잡을 정도로 올라오고 있고, 이천십구 년에 성수기 최고치가 일간으로 이백칠십만 명이었거든요. 근데 현재 유월 일간 여행객 수가 이백십만 명까지 달성을 했고, 또 이제 미국 항공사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국내선 운항이기 때문에 이 전방산업의 수요가 회복이 되면 보잉 실적의 개선도, 아, 실적 개선 회복세도 좀 빠르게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트에서 가운데 선이 지금 현재 이십일 년인 거죠? 이십일 년 유월 달까지를 나타내고 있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많이 회복은 하긴 했네요. 네, 네.
네.
음, 근데 항공사가 항공기를 매각하고 리스로 전환하면은 근데 그 항공기 전체 대수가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이게 항공 수요 회복된다는 게 보잉한테 바로 좋아지는 게 과연 어떨까요?
네. 어, 뭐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긴 한데요. 또 코로나로 인도가 지연되었던 항공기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또 항공사들이 일정량을 주기적으로 주문을 하는데 그 주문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멈춰 있었기 때문에 어떤 이런 항공사 회복은 이연 수주를 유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대표님 말씀대로 항공사 전방 산업의 수요 회복이 꼭 신규 발주를 늘리는 가장 강력한 이유까지는 아니고요. 그보다 더 큰 이슈는 추락사고로 인해서 중단된 이 칠삼칠 맥스 기종의 그 수주가 재개되었다라는 점입니다.
예. 그 그때 큰 뉴스였는데 보잉 그 칠삼칠 맥스가 이제 두 번이나 그, 그 사람까지 이제 죽으면서 이제 문제가 생겼는데 다시 이제 판매 재개했다고 그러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이 칠삼칠 기종이 전투기로 유명했던 보잉이 이제 상업용 항공기 시장까지 이렇게 확장할 수 있게끔 해줬던 효자 상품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큰 사고로 많은 사상자를 내니까 한동안 시장에서 외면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어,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계적으로 이 기종에 대한 운항을 아예 금지를 했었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미국 연방항공청의 승인을 시작으로 해서 현재 한 백육십오 개국 정도의 승인을 허-, 허가받은 상태이고요. 이로 인해서 발주가 증가하면서 사우스웨스트 항공 같은 경우 백 기, 유나이티드 뭐 스물다섯 기 이런 식으로 주문이 좀 더 증가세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중국은 아직 규제를 하고 있죠.
네, 아, 중국의 운항 재개가 하반기로 지연되었다는 점이 가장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수주가 좀 급격하게 올라오진 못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하반기에도 그리 쉬워 보이진 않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미중 갈등 때문이겠죠, 당연히. 그래서 실제로 보잉 측도, 어, 컨콜에서 미중 관계가 가장 큰 리스크 이슈다.
음.
그리고 이 부분을 좀 주의 깊게 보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항공기 전체 이제 인도수를 좀 살펴볼까요? 몇 대나 인도가 됐나요? 일 분기에?
네, 일 분기에 칠십칠 대를 인도를 하면서 이십 년도 인도량에 비하면 많이 급증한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는데 사실 십구 년도에 비교하면은 이거 아직 한참 모자른 수치거든요. 그리고 여전히 재개 후에도 올해 삼월에 뭐 기체 결함이 발견돼서 갑자기 긴급 착륙을 하는가 하면 또 전력 시스템 또 결함이 생겼다 이러면서 운항을 또 중지하기도 하고 뭐 이런 아직 짜잘구레한 그런 기체 결함 이슈가 좀 많아서요.
음. 네.
이걸 완전히 해소하기 전까지 인도 수량 감소가 좀 불가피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네. 아직 신뢰를 좀 회복하는데 시간이 걸리겠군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방산사업부도 크다고 그랬는데 이, 이쪽은 어, 어때요? 수주 잔고가?
네, 이게 수주잔고가 이제 쭉 하락을 하다가 이번 일 분기에 육백십억 달러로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미국 국방부로부터 뭐 급유기나 조기 경보기 등을 포함해서 칠십억 달러 정도 규모를 신규 수주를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도 보잉의 힘든 시기를 이 사업부가 받쳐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도 뭐 리스크도 있고 이제 한참 회복을 해야 되는 회사인 것 같은데, 그러면은 지금 그 재무 데이터는 어떻습니까? valuation하고 같이 좀 살펴봐 주시죠.
네, 일 분기에 매출액 백오십이억 달러, 영업이익 마이너스 팔천삼만, 아, 팔천만 달러를 기록을 하면서 적자폭을 좀 축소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항공기가 사십삼억 달러로 전년 대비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를 달성했지만 방산이 칠십이억 달러로 견조하게 실적을 뒷받침하면서 그 하락폭을 상쇄를 했습니다. 골드만삭스 추정치에 따르면은 이십일 년도에는 매출액 팔백이십육억 달러, 그 다음 순이익 십팔억 달러, 이십이 년도에는 매출액 구백육십육억 달러, 순이익 사십구억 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예측하면서 이십이 년부터 본격적으로 성장을 시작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를 바탕으로 계산을 해보면 이십이 년 기준으로 봤을 때 피이알 valuation 스물여덟 배, 피에스알 기준으로 열, 아, 피에스알은 일 점 오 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 회사를 다루는 이유가 사실은 뭐 코로나 때문에 회복하는 이런 부분도 있지만 이 회사는 그 기체결함 이런 문제들을 좀 완전히 이제 신뢰를 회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기업이 기업 가치나 뭐 어떤 독점력이나 이런 거 봤을 때는 되게 유망한 회사이긴 한데 이런 신뢰 회복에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저희가 보는 이유는 지금 제일 나쁜 때를 지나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턴어라운드 하는 관점에서 지금 관심을 이제 미리 갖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보잉을 다루게 됐습니다.
그렇죠.
어, 그러면은 오늘 말씀하신 거 이제 요약 정리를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코로나 회복으로 전방산업인 여행 수요가 증가하고 또 주기종인 칠삼칠 맥스의 항공기 승인으로 운항이 재개되면서 신규 발주가 증가했다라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또 방산사업부가 견조한 실적 뒷받침을 하면서 BCA 사업부의 감소폭을 상쇄하고 있다라는 점도 긍정적인데요. 미국 미중 갈등이 아직도 여전히 심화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의 칠삼칠 맥스 기종 운항 재개 승인이 좀 지연되었다는 점, 그리고 항공기 안전성 이슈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점은 좀 경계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